여러분, 안녕하세요. 2학년 1학기 국어 수업을 함께하고 있는 동글동글 문어쌤입니다. 벌써 7번째 시간이네요. 7단원 공부할 내용은요, 친구들에게 알려요 랍니다. 친구들에게 뭘 알릴까? 벌써 궁금한데요. 여러분, 교재는 준비됐나요? 오늘 공부할 교재 친구들에게 알려요. 제목 밑에다가 여러분의 이름을 이제 적어주세요. 알린다. 친구들에게 알린다. 아마 친구들이 잘 모르는 내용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 뭘 모를까? 선생님이 그림을 준비했어요. 이 장면에서 무엇을 모르는지 한번 들여다봐요. 어? 형! 그건 뭐야? 이건 동생이 형에게 묻고 있어요. 그건 뭐야? 여러분은 형이 들고 있는 이 물건 무엇인지 아나요? 이거는 아주 어려운데요. 이 물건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오, 손 드는 친구가 있네요. 하지만 역시나 많은 친구들이 지금 알쏭달쏭한 표정으로 이게 뭐지 하면서 막 가까이 와서 보고 있어요. 아니면 확대하고 있어요. 이것은 바로 복조리라는 물건이에요. 복조리. 들어봤나요? 들어봤다고요? 처음 듣는다고요? 이것은 뭐냐면요, 한국에서 새해, 이제 올해는 2024년 혹은 내년에 2025년, 2026년 이렇게 새해가 밝을 때마다 이 복조리를 집에 둔답니다. 문에 걸거나 아니면 집안의 벽에다가 걸어 둘 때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복을 이 조리 요 안에 지금 보니까 국자같이 생겼죠. 이 안에 올해의 복을 잘 담아둔다라는 뜻으로 올해 한 해 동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 건강하고 복이 많이 받고 운이 많이 따르길 바랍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걸어두는 것이에요. 뭔지 알겠나요? 오늘 지금 이 동생이 모르는 것을 선생님이 소개하듯이 여러분도 이제 잘 모르는 것에 대해서 소개해 줄 거예요. 그것이 물건일 수도 있겠죠. 특히 옛날 물건이라면 여러분 잘 모를 텐데 오늘 옛날 물건을 한번 좀 살펴볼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공부할 문제. 그래서 주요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우선 글을 읽을 거예요. 그 중에서 설명하는 대상과 특징을 찾을 거예요. 잘 모르는 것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을 찾고, 그리고 그래서 주요 내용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활동 1. 글에서 설명하는 대상과 특징 찾기. 여기 그림이 보이죠? 민속박물관에 있는 옛날 집안의 모습이에요. 우리 박물관 가면 이렇게 꾸며놓은 데 있잖아요. 방을 꾸며뒀어요. 그리고 옛날 집안에서 쓰던 물건들도 꾸며두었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피면서 궁금한 물건과 그 물건이 궁금한 까닭이 뭔지 한번 들여다보세요. 뭔가 낯선 물건들이다. 잘 모르겠죠? 지금 왼쪽 제일 밑에 있는 것은 작게 날개가 달린 선풍기 같은데 그거는 알겠는데 지금 돋보기로 들여다보고 있는 것들, 동그란 것들이 있는데 이게 뭐지? 아, 알쏭달쏭 이상하네요. <laughs> 선생님이 힌트를 위해서 글을 준비했어요. 요즘과 다른 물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물건과 옛날이 좀 달랐어요. 무엇이 달랐나 이 글을 읽으면서 우리 알아봐요. 요즘과 다른 물건. 민속박물관에서 옛날 집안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옛날에도 텔레비전, 라디오, 전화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모양이나 사용 방법이 요즘에 우리가 보는 물건과 많이 달랐습니다. 옛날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같이 살펴볼까요? 옛날 텔레비전은 요즘 텔레비전과 많이 다릅니다. 옛날 텔레비전은 네모 상자 모양이고 화면이 작습니다. 화면은 평평하지 않고 가운데 부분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방송을 보려면 동그란 모양의 장치를 손으로 돌려야 합니다. 옛날 라디오는 요즘 라디오와 많이 다릅니다. 옛날 라디오는 텔레비전보다 작은 네모 상자 모양입니다. 동그란 장치가 있는 곳 옆에는 투명한 자처럼 생긴 것이 있고 그 안에 움직일 수 있는 빨간 선이 있습니다. 이 동그란 장치를 돌려서 빨간 선을 움직이면 듣고 싶은 방송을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 그림을 보면 위에 있는 게 바로 텔레비전이고요. 아래에 있는 게 뭐라고요? 라디오예요. 요즘과 다른 물건 읽어보았는데요. 글의 제목에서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요즘과 다른 물건이라는 제목에서 무엇을 알 수 있나요? 물건들이 지금 옛날 물건은 요즘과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바로 설명하려는 달라진 물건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목은 정말 중요해요. 이렇게 제목을 보면 무엇을 설명하려고 하는지 짐작할 수 있어요.
2번. 옛날 물건을 설명하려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왜 그렇죠? 맞아. 지금 우리가 요즘에 보는 물건과 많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옛날 물건을 우리가 잘 몰라요. 그래서 설명해 주는 것이죠. 그러면은 오늘날 텔레비전과 달리 옛날 텔레비전은 어떤 점이 다른가요? 이 글을 통해서 어떤 점을 알게 되었나요? 지금 요즘 텔레비전과 다른 점, 그리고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사용 방법은 어떻게 달랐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 있죠. 요즘은 우리 리모컨을 통해서 텔레비전을 조정하잖아요. 근데 옛날엔 어때요? 리모컨이 없어요. 그 옆에 돌리는 것을 통해서 또로로록 돌리다 보면은 텔레비전 채널을 바꾸는 이런 방식이었어요. 지금 보니까 글을 읽을 때 무엇을 설명하는지 그리고 그것에 대한 특징은 무엇인지 잘 살펴야겠죠. 이 글에서는 두 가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과 다른 물건 두 가지 뭐였나요? 텔레비전과 라디오였죠. 네, 그 텔레비전과 라디오 무엇이 다른지, 무엇을 설명하고 있는지 그것들을 잘 살펴보면 좋답니다. 5. 활동 2. 그래서 주요 내용을 확인하는 방법. 옛날 전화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 설명하는 과정에 맞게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서 빈칸에 써봅시다. 두 친구가 옛날 전화기에 대해서 대화하고 있어요. 남자아이, 여자아이 순서대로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옛날 전화기는 모양이나 사용 방법이 요즘 전화기와 어떻게 다를까? 옛날 전화기는 요즘 전화기와 많이 달라서 신기해. 친구들에게 옛날 전화기에 대해 알려주고 싶어. 아, 지금 보니까 두 친구가 둘 다 뭐에 대해서 떠올렸어요? 바로 옛날 전화기죠. 이렇게 설명하는, 잘 모르는 것을 말해주려면은 설명하려는 뭐를 결정해야 되나요? 바로 대상을 결정해야 되죠. 그리고 이 대상에 대해서 무엇을 생각해야 돼요? 그죠. 이 설명하려는 내가 왜 이걸 설명해야 되지? 옛날 전화기에 대해서 왜 설명해야 되지? 이 까닭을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옛날 전화기는 왜 지금 설명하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날 요즘의 전화기랑 생김새와 사용 방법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그게 너무 다르고 신기해서 설명해 줄 수 있겠죠. 그러면 마지막, 설명을 듣거나 읽는 사람이 궁금해할 내용을 생각해 봐야겠죠? 친구들은 무엇이 궁금할까? 어떤 점을 설명해 주면 좋을까라는 것을 떠올려 보고 그 부분을 얘기해 주면은 좋겠어요. 그러면은 듣는 친구도 귀를 쫑긋 잘 집중해서 들을 수 있겠죠? 글을 쓸 때는 설명하려는 내용이 잘 드러나는 제목도 붙여야 된대요. 아, 옛날 전화기에 대해서 이렇게 쓸 때는 제목도 붙여야 된대. 그렇다면은 어떤 제목을 붙일 수 있을까? 바로 이렇게 제목을 붙여보았어요. 요즘 전화기와 달라요. 어때요? 제목을 보니까 무엇을 설명하는지 예상이 되나요? 맞아요. 전화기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요즘 전화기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아마 옛날 전화기를 설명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선생님 읽어볼게요. 요즘 전화기와 달라요. 옛날 전화기는 요즘 전화기와 많이 다릅니다. 민속박물관에서 본 옛날 전화기는 요즘 전화기와 모양이나 크기뿐만 아니라 사용 방법도 달라서 신기합니다. 민속박물관에서 본 옛날 전화기는 위쪽이 좁은 과자 상자 모양이고 까만색입니다. 그리고 전화기 가운데에는 손가락으로 돌릴 수 있는 동그란 장치가 있습니다. 이 동그란 장치는 전화를 걸 때 사용합니다. 오! 선생님, 지금 요즘 전화기와 달라요 라는 글을 읽었는데요. 이 제목에서 무엇을 알 수 있나요? 맞아. 요즘 전화기와 옛날 전화기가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옛날 전화기를 설명하려는 까닭은 무엇이죠? 지금 많이 다르기 때문에 궁금해져요. 그리고 신기해요. 그래서 잘 모르는 내용이라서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하죠. 옛날 전화기의 어떤 점을 알 수 있었나요? 글을 통해서 우리는 옛날 전화기의 모양과 사용 방법이 오늘날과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새로운 내용들을, 우리가 잘 모르는 내용들을 설명하고 있네요. 오늘은 그래서 설명하는 내용, 주요 내용을 확인해 보았어요.
대상을 이렇게 설명하는 과정. 우리가 잘 모르는 것을 설명할 때는요. 첫 번째, 설명하려는 대상을 결정해야 돼요. 내가 뭘 설명할까? 이것을 결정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설명하는 까닭도 생각해 봐야겠죠? 아, 친구들이 관심을 가질 내용이에요. 궁금해해요. 그리고 지금과 많이 달라서 잘 몰라요. 라는 것들을 떠올려 봐야 돼요. 마지막으로 설명을 듣거나 읽는 사람이 궁금해할 내용으로 떠올려야 된다는 거 우리 잘 고민하고 무엇을 설명할지 여러분도 한번 찾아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어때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이제 마칠 건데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한 개 미션을 주자면 여러분 주변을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보고 지금 눈에 띄는 것이 옛날에는 어땠을까? 예를 들면 선생님은 지금 주변을 보니까 시계가 보여요. 옛날 시계는 어땠을까? 그것을 여러분 결정하고 왜 이것을 소개하는지, 사람들은 무엇을 궁금해할지 이런 걸 떠올려서 여러분도 한번 소개해 주길 바래요. 선생님은 옛날 시계는 어떤 모양이었는지, 어떻게 사용했는지, 언제 탄생했는지 이런 것들을 소개해 줄 계획이랍니다. 알겠나요? 그렇다면 오늘 국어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